하고 이제 한 번씩 할 때는 어 진짜 잘하셨어요. 그리고 시작할 때 뭐 이렇게 네, 칭찬하고.
음. 자, 스탠바이.
자, 스탠바이.
하이.
자, 스탠바이. 바로 피아노 들어갈게요. 하이. 컷!
여기가 공부를 가르쳐준다는 곳이 맞나요?
좀 너무 너무 들어와. 조금만 더 들어올게.
이 정도요?
왼쪽, 본인 왼쪽.
네.
오케이. 하이.
자, 스탠바이. 하이. 컷!
여기가 공부를 가르쳐준다는 곳이 맞나요?
네, 어서 오세요. 어? 저, 여기가 밥 주는 곳 맞죠? 예? 어서 오세요.
저기 그 시기 지 같은 아줌매가 와도 되나
자, 요건 다시 갈게요.
네.
다시. 넘겨서 라인 이쪽으로.
네. 감독님, 감독님 요거 넘기기 전에 이거 대사 하고 나서 그분 리액션이 좀 있거든요. 그거 나중에 갈까요? 그럴까요? 네네.
two shot 할게요.
네, 네.
어디에 어디까지?
피아노 여기 계시다가 여기 계시다가 들어가시면 돼요.
자,
네.
마지막 왔을 때.
피아노 여기 한 발짝 뒤에 있다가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들어왔을 때.
써볼게요. 마지막 자리.
들어왔어. 마지막.
마지막 좀 써보세요.
너무 많이 찍는 거야.
안 되겠니?
네.
나 끊어줘야 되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뭐야, 뒤에 뒤에 움직이지 마세요. 문 밖에.
좀 끊어야겠다, 이거.
잠깐만.
문 밖에 움직이지 마세요.
그러면 따로 갈게.
네, 감독님.
아, 되는데.
뭘 따라간다고
아니 아니.
아니, 오래 걸릴 거야.
아니 아니 오래 안 걸려. 써보세요. 아, 저기요. 감사합니다.
네. 들어오면서. 한 세 걸음만. 하이.
자, 스탠바이. 잠깐만, 아기 조금 더 안 보이게 해주라.
네.
커트야, 커트.
더 이거 좀 내려줘.
들어오는 거? 윤상아, 좀 들어오는 거 쓴다니까 좀 따라줘야 되겠다.
이거 여기 투샷 간데.
아, 지금은 언덕이야. 비트는 신경, 비트는 신경 쓰지 마.
따로 가.
따로 가야 돼.
두 번 더 안 내려도 되겠어?
따로 가. 따로 가야 돼. 따로 가.
네.
따로
가야 돼.
네.
자, 스탠바이.
아, 이거 두 번 안 내려도 돼?
두 번 더 안 내려도 되냐고 물어봐.
아, 두 번이요? 두 번, 저, 다 들어.
얼굴 처음에 발에 나면 안 되잖아.
네네네. 정말요 할 때 눈 깜빡거리면서 발해내는 거여가지고. 네.
좀 내리고 고개 숙이고 눈 모으는
이만큼 흘려도 될까요?
더 내릴까요?
조금만 더. 그리고 좀 더. 아, 질, 질문할 게 있어. 숙이고 들어올게요.
형 버스 버스에 의자 있는데 왜 안 갖고 왔어?
아기 덮었니? 네.
난 피부가 안 갖고 온 거지.
아, 창피하게.
조금만 더 줘. 아이.
자, 스탠바이! 하이! 켜!
저기 그 시기 <laughs> 지 같은 아줌마도 와도 되나 모르겠는데요.
누구나 와도 됩니다.
정말요? 아, 아유 울지마 울지마 저 죽게 저 죽게. 아유 뭐 시방 내가 어 남사스럽게 뭐 하는지 모르겠네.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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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커트, 커트. 요거 연기는 괜찮았는데 애기가 너무, 이 가짜가 너무, 우리 서프라이즈 애기가 너무 빨리 나가지고.
아,
서프라이즈 얘기가.
<laughs>
주머니 하나 딱 빼놓고.
맞아요.
죄송해요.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어디요? 반대로 못 나갈 것 같아서.
괜히 잡았다 이거.
아, 정말 정말.
자, 스탠바이!
아이.
하이! 켜!
저 거시기 <laughs> 지 같은 아줌매가 와도 되나 모르겠네요.
누구나 와도 됩니다.
정말요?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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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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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게 저 죽게. 어, 어, 어메 아유 내가 남사스럽게 지금 여기서 뭐하나 모르겠네. <laughs>
네, 오케이입니다.
오케이입니다.
네, 잘하셨어요.
리액션 리액션.
네, 오케이입니다. 요거 아까 two shot 갔나? 상선이 two, 아, 아, 네네네네.
아니, 동시에 못 갔어.
그럼 갈게요.
위에 것만 가.
선생님 한마디만 좀 해주세요. 언니 좀 물어보셨어요? 괜찮아요?
바로 좀 살려주세요. 아까 제가 요구했던 거 너무 잘 들으셔가지고.
아 정말요? <laughs> 하라는 대로 해야지 어쩔 수 없어 나는 여기서.
네. 아니, 이거 너무 좋으셔가지고 어떡하냐.
아, 괜찮아요.
어.
네.
이거 들어와서 이렇게 큐하면 들어와가지고 빠지는 해주세요.
빨리
네.
근데
처음부터 서영 선배님은 괜찮고 들어갔을 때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들어가시면 여기서부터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지금 들어가요.
그거 뭐야? 나도
저 제가 옆으로 빠지는 것부터 하면 되나요?
긴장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틈새 보고 여기
약도
자, 큐하면 모습부터 들어갈 거예요.
얘기할 게 있으면
그래, 이거 살려고 하구나.
자, 조용, 조용. 스탠바이.
자, 스탠바이!
저기 들어와야 되는 거죠?
롤.
네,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뭐, 너무 멀리서 안 들어가셔도 돼요. 자, 스탠바이! 그 선배님은 올라가시려고 하는 신용 주세요.
네.
하이, 큐!
저 여기가 밥 주는 곳 맞죠? 예? 어서 오세요.
들어가세요.
저 거시기 지 같은 아줌매가 와도 되나 모르겠네요.
누구나 와도 됩니다.
정말요? 어, 어, 어유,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어유 저 죽게. 내가 남자스럽게 여기서 뭐하나 모르겠네. <laughs>
네, 오케이입니다.
오케이입니다.
오케이. 네, 다, 다음 씬 갈게요.
옷 갈아입나요?
네, 옷 갈아입고 갈게요.
다음 씬 사 다시 일 씬 마루에서 가겠습니다. 의상 갈아입고 갈게요.
네. 하이, 큐!
저는 이화학당이 세 번째 반장 조세핀 페인이에요. 어, 앞으로 이곳에서 많은 걸 배워서면 좋겠어요. 네. 어, 이름이 뭐예요?
아, 쟤는 영어를 몰라요.
어, 영어로 괜찮은데 그냥 한국어로 말할 수 있어요.
한국도 몰라요, 제 이름은.
알겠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자, 우리 한복 입은 여경이 보고도 한마디 하자. 여경 씨한테 한마디 하세요. 이쪽 보고. 이쪽 보고 한마디. 여기서 이름 뭐냐고 물어봐줘.
네, 난 무슨 여경이에요?
그냥 여경, 전 여경이에요 해야 돼.
난 안 하기야.
알겠습니다.
자, 하이! 하이, 큐!
아, 이름이 뭐예요? 전 여경이에요. 여경이요? 오, 예쁜 이름 있어요.
한번 다시 할게요, 한번.
네, 다시 한 번.
자,
자, 스탠바이. 하이, 큐!
어, 이름이 뭐예요? 전 여경이에요. 여경이요? 오, 예쁜 이름 있어요. 와, 이름이 뭐예요? 꽃바람 타고 온 한가빈입니다. 네, 반가워요. 네.
네, 오케이입니다. 뒤집겠습니다.
오케이입니다.
해야 돼?
시식 아니야, 이름이?
자, 스탠바이.
롤.
하이, 큐!
자, 바라보세요. A, A, B, B. <laughs> 그 A는 거시기 지게처럼 생겼네요. 이 지게.
<laughs> 그니까 그 B는 말이요. 음, 애매 여자같이 생겼구만.
오케이. 자, 오 다시 일 씬 푸시할 겁니다.
자, 오 다시 일 씬.
자, 일단 하영 선배님 먼저 빠져주세요.
저 빠져요?
네.
너 꺼지래.
지금 잠깐 옆에 빠져 있어줘. 앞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다들 칠판으로 정면 보시고 하영 선배님이 시 낭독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빠졌으니까 저기 물, 물 반대쪽으로 보여.
저 위에 학생, 너, 너 학생.
맨 뒤에 있는 학생.
학생아. 학생 아닌가?
물, 물.
학생 아닌가 보네.
어, 왜 반대쪽으로 나와? 됐어.
아니,
오케이, 보여줘.
대사 치면 되나요?
네, 대사만 쳐주시면 됩니다. 자, 스탠바이.
자, 앞에 보고. 롤.
앞에 하영 선배님 계신 거예요. 하이, 큐!
자,
오 다시 일 씬이요, 오 다시 일 씬. 큐 하면 하영 선배님 대사합니다. 하이, 큐!
러브. 그것이 무엇이더냐. 둘이 나누는 따뜻한 마음이로다.
네. 오케이. 자, 들어가시고. 자, 가빈 씨 나올게요.
윤슬아, 윤슬아.
오케이. 자, 가빈 씨가 앞에서 이행시 하고 계십니다.
바닥에 내려놔.
자, 앞에 보면 돼, 앞에.
앞, 앞에만 보세요, 앞에만.
하이.
하이.
롤.
그 거지라고 놀리지 말아라. 에? 지 지저분하게 칵.
네. 오케이, 이거 들어가시고 지현 선배님 나오실게요. 애기는 집에서
그냥 사투리로 해야 되는 건지 그냥
몰래 몰래 나오는 거예요. 자, 선배.
롤.
저, 저, 저 감독 좀 물어볼게요.
사투리로 할까?
그냥 아니 사투리로 하면 헷갈려. 네?
사투리로.
아, 예.
사투리로 할게요. 사투리로. 나도 사투리로.
하이.
롤.
할게요. 하이.
아, 그럴 거요. 나를 아끼려고 굳이 내게 말 안 하고 지그들끼리 갔든가. 천사를 찾아 싸바싸바, 천사를 찾아 싸바싸바.
네, 오케이요.
오케이입니다.
앉으실게요. 앉으실게요.
아, 노래였구나.
참느라고.
자, 오 다시 이 갑니다. 구구단.
자, 구구단 갈게, 구구단.
네.
자, 선생님 좀 네. 오케이. 자, 하이.
자, 선발.
롤.
하이.
자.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삼, 육, 십팔.
위험해.
왜? 왜 우는 거죠?
잠깐만, 커트. 우리 애기들 너무 울상이다.
얘들아, 같이 해주라고.
반장님 너무 울상인데.
너희 욕 안 하는구나.
그리고 이거 너무 빨라요. 다시 가요. 삼, 사, 십이 하고 나서 좀 쉬고 삼, 오, 십오 쉬고 삼, 육, 십팔. 네, 너무 다 이어서 가지 말고.
할 때는 하다가 이렇게 욕이라는 걸 아니까 이제 같이 해주면 돼.
다시 갑니다.
말고, 어, 얘들아. 어, 잘하자.
몸짓 좀 크게 해도 돼. 몸짓. 자연스럽게. 자, 하이.
롤.
네. 하이, 큐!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삼, 육, 십팔.
위험해.
어? 왜? 왜 욕을 웃는 거죠? <laughs> 왜?
네, 오케이입니다. 따겠습니다.
오케이입니다.
자, 가자.
재미도 차 타고 자, 뒤에 걸리니까 앞에 보고 있어, 앞에.
혼자
맨 뒤에 왼쪽.
자, 따라보세요. A,
A,
B,
B.
그 A는 지게처럼 생겼네요, 이 지게.
<laughs> 그, 그럼 B는 뭐냐? 어, 애맨 여자같이 생겼구만.
네.
오케이.
오케이. 오 다시 이 씬 갈 건데 감독 반장님 저.
러브. 그것이 무엇이더냐. 네, 다시. 러브. 그것이 무엇이더냐. 둘이 만드는 따뜻한 마음이로다.
네, 오케이.
됐어.
네, 오케이입니다.
다음. 풀 샷부터.
저거 집중을 열심히 한다.
네, 나중에 오 다시 이 씬은 정면 바스트를 하시 딸 겁니다.
자, 하이.
갑니다.
롤.
스탠바이. 하이.
그, 거지라고 놀리지 말아라잉. 지, 지저분하게.
네, 오케이.
오케이. 바스트, 바스트.
나가실게요. 아, 바스트, 바스트.
자, 하이.
자, 스탠바이.
롤.
하이.
그, 거지라고 놀리지 말아라잉. 지, 지저분하게.
네,
오케이.
오케이입니다.
다음.
실수해서 누가 이행시 하셨어요.
다음, 다음 선수.
지현 선배님 나가실게요.
저요?
싸바, 싸바.
어, 난 다시 그거 할 수 있어.
파이팅! 파이팅!
야, 찬석이 너는 이거 와이드 아니지?
괜찮습니다. 와이드 바꿔.
좀 로우로 해서 아예 물동도 할 수 있으니까 크게 잡아.
네네. 네.
이게 표정이 되게 진지하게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럴 거요.
거기도 안 가도 되고, 그래서 저 아예 지금 지나가서 사이드 로우로 최대한 크게 스탠바이.
자, 갑니다.
가까이 가, 가까이 가.
와이드면 안 걸리게 이거 오디 안 걸리게.
조금 나가거든요.
좀 빼줘.
스탠바이.
스탠바이.
롤.
하이.
아, 그럴 거요. 내를 아끼려고 굳이 지그들끼리 말하라 말아.
다시.
<laughs> 한번 연습할까요?
네. 아, 그럴 거요. 내를 아끼려고 굳이 지그들끼리 말 안 하고 멀리 떠나갔든가. 천사를 찾아 싸바싸바. 천사를 찾아 싸바싸바.
좋습니다. 그렇게 가시면
자, 스탠바이.
롤.
음, 네. 아, 그럴 거요. 내를 아끼려고 굳이 지그들끼리만 말 안 하고 멀리 떠나갔든가. 천사를 찾아 싸바싸바.
커트요. 선생님 대사가 바뀌었, 바뀌었는데.
네?
대사가.
아, 그럴 거야.
굳이 내게 말 안 하고 일부러 바꾸신 건가요? 네, 대사가 원래
네, 굳이 내게 말 안 하고.
굳이 지그들끼리 내게 말을 안 하고 이렇게 굳이 내게 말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아, 굳이 그럼 어떻게? 아, 굳이 내게 말 안 하고. 네.
다시 갑니다. 갈게요. 스탠바이.
롤.
팔,
아, 그럴 거요. 내를 아끼려고 굳이 내게 말 안 하고 멀리 떠나갔든가. 천사를 찾아 싸바싸바. 천사를 찾아 싸바싸바.
네, 오케이입니다.
네.
오케이입니다.
Full shot, full shot.
아, 그대로 못하는데?
잘 바꾸세요.
자, 스탠바이.
네, 갈게요.
하이.
롤.
아, 그럴 거요. 내를 아끼려고 굳이 내를 아끼려고 멀리 떠나갔. 아, 다시 할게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하이, 큐.
아, 그럴 거요. 내를 아끼려고 굳이 내게 말 안 하고 멀리 떠나갔든가. 천사를 찾아 사바사바. 천사를 찾아 싸바싸바.
오케이.
오케이입니다. 네.
롤.
자, 스탠바이. 하이, 큐.
저 선생님, 지가요, 음, 새로운 동작을 쭉 깔아 생각해봤는데요. 이름은 어쩔까요? 전에 제가 쓴 자작시를 붙이자면 천사를 찾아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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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를 찾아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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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를 찾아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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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바
네, 남편분 들어오세요.
아니 이 마누라가 어디 싸돌아다니나 했더니만 남자스럽게 여기서 뭐 하는겨? 애도 키워야 되고 소도 키워야 되는데. 어여 가, 어여.
아이고, 이거 나봐요. 제가 봤을 때는요, 이거 이게 이게 아주 먼 날 인기를 크게 얻을 것 같다니까요. 싸바 싸바.
어여 가.
싸바 싸바.
어여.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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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바.
돌아오면서 웃으세요.
이렇게 돌아오면서
보석이랑 웃어. 웃어.
선생님 이쪽. 어.
네. 오케이입니다.
근데 사투리가 전라도에서 충청도에서 마지막에 이북 사투리 나왔어요. 이거이 일로 와. 이북까지 나왔어요.
저요?
아니 아니 아니요. 남편분.
저는 기억도 안 나요. 지금 뭐 했는지. 아, 죄송합니다.
자, 자,
다시 한번.
아니 근데 봤을 때 제대로 들어갔는데 여기서는 충청도 갔다가 전라도 갔다가.
의자 줘, 의자. 아니, 지금.
자, 처음부터 가실게요. 여기에 선생님 제가 새로 만들어 있잖아요.
자, 단독. 뭐, 내가 단독 가니까 네가 투잡을 갔더니.